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초반의 여자입니다. 저에게는 저를 무척이나 사랑하고 아껴주시는 부모님이 계신데요. 사실 저희 아빠는 엄마가 저 대학교 때 재혼하신 새아빠입니다. 저희 친아빠는 제가 어렸을 때 돌아가셨고 제가 성인이 될 때까지 엄마 혼자 저를 키우셨어요. 엄마는 저만 있으면 된다고 그러셨지만 저는 엄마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아껴주실 수 있는 좋은 분이 나타났으면 하고 바랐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대학생이 되고 나서 엄마는 이모의 소개로 지금의 아빠를 만나게 되셨어요. 저도 이미 성인이 되었으니 제 걱정은 마시라고 좋은 분 같으니까 편하게 만나시라고 말씀드렸죠. 새아빠는 정말 좋으신 분이셨어요. 엄마에게도 무척 잘하셨고 또 저를 친자식 이상으로 걱정하시고 아껴주셨거든요. 엄마는 새아빠랑 맛있는 것도 드시러 다니고 여행도 다니시고 즐거운 시간을 많이 보내셨어요. 엄마가 진심으로 얼굴이 밝아지시고 행복해 보이셔서 제가 더 좋더라고요. 결국 두 분은 재혼을 하셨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제 대학 등록금을 새아빠가 다 내주셨다고 하더라고요. 다닐 때는 몰랐다가 나중에 졸업하고 나서 엄마가 얘기해 주셔서 알았어요. 아빠가 굳이 말하지 말라고 하셔서 엄마도 얘기 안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너무 어렸을 때 아빠가 돌아가신 탓에 아빠에 대한 정을 모르고 살았어요. 그런데 새아빠가 생기고 대학 졸업이나 회사 취업 등 축하할 일에는 늘 진심으로 달려와 축하해 주시고 격려와 응원도 많이 해주셨어요. 지금도 고민되는 게 있으면 아빠한테 먼저 털어놓을 정도고요. 진심으로 엄마를 사랑하고 존중해 주시는 것도 보이고 또 저도 친자식처럼 사랑해 주시는 게 느껴졌거든요. 그렇다 보니 저에게도 아빠는 새아빠가 아니라 그냥 아빠입니다. 엄마의 재혼 후 두 분이 늘 서로 존중하며 행복하게 잘 사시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나중에 결혼하면 엄마처럼 살고 싶다. 또 아빠 같은 사람이랑 결혼해야겠다라는 결심도 했었죠. 제가 이 년 사귄 남자친구와 결혼 이야기가 오갔을 때 저는 제 남자친구가 저희 아빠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남자친구의 예의 바르면서도 따뜻한 성격이 저희 아빠랑 참 많이 닮아있다고 생각했거든요. 남자친구가 결혼하자고 프로포즈를 했을 때 저희 부모님처럼 서로를 위해가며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머릿속에 떠올렸고 프로포즈도 승낙을 했습니다. 그렇게 결혼에 대한 이야기가 오갈 때쯤 하루는 부모님이 저를 따로 부르시더라고요. 무슨 일인가 했는데 엄마가 난데없이 제 앞에 통장들을 건네시는 거였어요.
이게 뭐예요, 엄마? 너 고등학교 입학했을 때부터 조금씩 모은 돈이야. 한 일억 정도 된다. 네? 저는 너무 놀랐어요. 생각지도 못했는데 엄마가 저를 위해 이렇게 큰 돈을 주셨으니까요. 네가 나중에라도 뭔가를 하고 싶다고 했을 때 내가 조금이나마 보탬이 돼야겠다 싶어서 조금씩 모은 거야. 결혼한다고 하니까 이제 줄 때가 됐다 싶어서. 저는 손사래를 치며 거절을 했습니다. 엄마가 힘들게 일하며 버신 돈인데 아무리 제가 자식이라고 해도 이 큰 돈을 무턱대고 받을 순 없었거든요. 저는 결혼 자금이라면 내가 모아둔 데서 알아서 쓸 거고 또 없으면 없는 대로 형편에 맞춰서 살 거다. 그러니 이 돈은 엄마 아빠 필요하신데 쓰시라고 노후자금 하시라고 한사코 거절을 했죠. 하지만 엄마도 아빠도 거절하지 말라며 기어코 통장을 제 손에 쥐어주시더라고요. 너 위해서 모은 돈이야. 네가 주인이고 네가 원하는데 알아서 써.
그래 미영아, 엄마가 너 생각하면서 그 오랜 시간을 꼬박꼬박 모은 돈이야. 감사하게 생각하고 잘 받아둬. 엄마 아빠야 넉넉치는 않아도 웬만치 노후자금도 마련해놨고 또 아빠는 아직까지 일하고 있잖아. 우리 걱정은 말고 잘 챙겨둬.
저는 엄마에게도 아빠에게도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 통장들을 보는데 눈물이 나서 펑펑 울었습니다. 엄마 아빠도 울 게 뭐 있냐고 달래주시더라고요. 저는 그날 밤 그 통장들을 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부모님이 저 필요한 데 쓰라고 주신 거긴 하지만 그렇다고 저만을 위해 쓸 생각은 하지 말자 싶었어요. 엄마가 힘들게 일하면서 모으신 돈이기도 하고 또 아빠도 제 대학 등록금도 다 내주시고 저 때문에 돈 많이 쓰셨을 텐데 이 돈까지 제가 가지기엔 너무 죄송했거든요. 그래서 결혼할 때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조금만 꺼내 쓰고 나머지는 잘 놔뒀다가 부모님께 다른 방법으로라도 갚아드려야겠다 다짐했습니다. 여행을 보내드리든 선물을 드리든 아니면 필요하실 때 다시 되돌려 드리던지 말이죠. 통장을 보며 이런저런 생각을 하던 찰나 남자친구에게 전화가 왔어요. 제가 전화를 받았는데 운탓에 목소리가 잠겨 있으니까 무슨 일 있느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남자친구의 말에 저는 다시 울컥하더라고요. 그래서 울면서 좀 전에 있었던 일에 대해 얘기를 했죠. 부모님이 통장을 주신 얘기요. 남친도 제 얘기를 듣고 놀라면서 부모님께 잘해야겠다며 결혼하면 함께 효도 많이 하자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며칠의 시간이 흘렀을 때였습니다. 하루는 일을 하고 있는데 남친 어머님으로부터 연락이 왔더라고요. 그 전에 인사드리러 만나뵌 적이 한 번 있었고 그때 연락처도 저장해 놨거든요. 저는 깜짝 놀라서 밖에 나가서 전화를 받았죠.
어머님 안녕하세요. 어, 그래. 내가 갑자기 전화해서 놀랐지? 많이 바쁘니? 아니요, 괜찮아요. 혹시 뭐 하실 말씀 있으세요? 저는 무슨 일 때문에 따로 전화를 하셨을까 싶었는데 어머님 입에서 나오는 말은 뜻밖이었습니다. 진우한테 얘기 들었다. 엄마랑 새아빠한테 돈 받았다며 일억이나. 깜짝 놀랐습니다. 남친에게 그 말을 하긴 했지만 그 얘기를 고스란히 어머님께 전할 줄은 몰랐거든요. 저는 좀 당황스러운 기분으로 그렇다고 대답을 했죠. 그랬더니 어머님이 너무 잘됐다 얘. 그 돈 결혼할 때 보탤 생각이지? 너도 알다시피 우리 진우가 모아놓은 돈이 별로 없잖아. 그렇다고 우리 집에서 너네 결혼한다고 막 도와줄 형편도 안 되고. 근데 마침 네가 부모님한테 돈을 좀 받았다고 하니 얼마나 잘된 일이야. 엄마 새 시집 가신 거라더니 시집 잘 가셨나 봐. <laughs> 어머님 말씀을 듣는데 기분은 좋지 않더라고요. 다짜고짜 제 돈을 결혼할 때 보탤 거냐고 하시는 말도 그렇고 저희 엄마 시집 잘 갔다고 하는 말도 그렇고요. 제가 아무런 말을 안 하고 있자 어머님이 다시 물어보시더라고요.
진우랑 돈 얘긴 좀 해봤어? 결혼하고 나서 자금 문제 같은 거.
아, 아니요, 아직.
얼른 얘기해봐. 결혼하려면 그런 부분부터 확실히 계획을 짜놔야지. 사실 진우가 미영이 너 집에서 일억 받는다면서 우리 집은 보태줄 거 없느냐고 막 따지는 거야. 그 말 들었을 때 나도 속상하고 속으로 네 원망도 좀 했거든. 근데 가만 생각해보니까 오히려 너무 잘된 일인 거야. 어차피 결혼하면 네 돈이 우리 돈이고 또 우리 돈이 나중에 네 돈 되는 거 아니겠니?
저는 일단 진우 씨랑 얘기를 해보겠다고 대충 얼버무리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남자친구에게 바로 전화해서 어머님께 얘기했냐 하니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런 말을 왜 바로 어머님께 전했을까 싶기는 했지만 제가 말하지 말라고 한 것도 아니다 보니 더 할 말은 없었어요. 남자친구는 무슨 문제 있냐는데 저는 일단 아니라고 이번 주 만나면 그때 얘기 좀 하자고 하고 말았죠. 그리고 주말이 되어 남친과 만났을 때 근처 카페로 가게 되었습니다. 어머님이 결혼할 때 자금 부분에 대해서 얘기 좀 해봤냐 하시던데 말 나온 김에 우리 그런 계획을 좀 짜보자 하고 말이죠. 그렇게 자리에 앉아 서로의 경제 상황을 자세히 오픈했습니다. 대략은 알고 있었지만 구체적으로 적으면서 얘기한 건 처음이었죠.
일단 저는 연봉이 사천 후반대 정도 되고 결혼 후에도 직장은 계속 다닐 생각이다. 아이를 가진다고 해도 육아휴직 쓰고서 계속 다닐 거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모은 돈이 칠천만 원 정도 됐고 부모님이 일억을 주신 상태였어요. 하지만 결혼 준비는 제가 모아둔 칠천만 원에서 할 생각이고 부모님이 주신 일억에서는 최대로 삼천만 원 정도까지는 쓸 생각은 있지만 더 이상은 쓸 생각이 없다고 했습니다. 원래의 제 다짐대로 나머지 돈은 따로 놔뒀다가 부모님 필요하신 걸로 되돌려 드릴 거니까요. 애초에 남친에게도 제 돈이 칠천만 원 있고 그걸로 결혼 준비를 할 거라고 대강은 말해놨었기 때문에 남친도 대략 알고는 있었죠. 그리고 남친은 연봉은 오천육백 정도고 모아놓은 돈은 이천만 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혼자 자취를 하며 살고 있는데 월세집 보증금이 일억이고 그중 이천만 원은 본인 돈이고 나머지는 대출이라고 하더라고요. 그중 천오백만 원 정도 갚은 상태이고요. 그리고 학자금 대출이 천오백만 원 정도 남은 상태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남자친구 하는 말이 저희 부모님이 주신 일억으로 자기 학자금 대출하고 보증금 대출 남은 걸 상환해달라고 하는 겁니다. 결혼해서도 학자금 대출은 계속 나갈 거고 그러면 이자만 물 거니까 빨리 해결하는 게 낫다고 하면서요. 그리고 어차피 결혼하면 집을 구해야 하는데 지금 보증금 대출을 다 갚으면 그 보증금은 결국 우리 돈이 되니까 집 구할 때 따로 대출 없이 시작할 수 있어서 좋지 않냐는 겁니다. 남친이 너무 당연하게 말하길래 저는 좀 황당해서 우리 부모님이 일억을 안 주셨음 어떻게 하려고 했느냐 물어보니까 그럼 결혼해서 같이 대출 갚으면서 사는 거지 랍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죠. 그전에도 말했지만 부모님께 이 돈을 받긴 했어도 그렇다고 내가 다 쓸 생각은 없다. 최대로 삼천만 원 정도는 쓸 용의가 있지만 남은 돈은 나중에 부모님께 돌려드릴 생각이다. 라고 말이죠. 그런데 남친은 제 말에 표정을 굳히더니 왜 이렇게 바보같이 구냐고 하는 겁니다. 부모님이 저 결혼할 때 쓰라고 일부러 주신 돈인데 왜 기어코 돌려드린다고 하는 거냐며 그걸 부모님이 원하실 것 같느냐고 하면서요. 그리고 어차피 결혼 후에 대출이 있으면 쓸데없이 이자가 계속 나갈 건데 돈이 있는데도 왜 굳이 이자를 내려고 하느냐고요. 저보고 계산이 안 된다고 하면서 답답해하는 겁니다. 하지만 저는 오히려 그런 남친을 보는데 기분이 이상해지더라고요. 물론 결혼해서 부부가 되면 경제 상황을 공유하고 같이 부담하는 건 맞습니다. 남친 말대로 계속 이자를 내는 것보다 대출을 정리하는 게 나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저희 부모님께 일억을 받는 건 애초에 저희 계획에 없었기 때문에 결혼하면 저희가 모아둔 돈으로 알아서 하자고 이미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와서 갑자기 일억이 원래 있었던 돈처럼 너무나도 당연하게 대출을 갚자고 강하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저는 가만히 듣고 있다가 그랬죠. 한마디로 내가 받은 돈으로 자기가 지금 갖고 있는 빚 갚아달라는 거잖아? 솔직히 틀린 말도 아닌데 제 말을 듣고 남친은 얼굴까지 시뻘개져서 난리를 치더라고요. 무슨 말을 그런 식으로 하냐면서요. 자기는 그렇게 하는 게 가장 현명한 계산법이라면서 왜 이해를 못하냐고 열을 내고 화를 내더라고요. 서로 좀 언성이 높아질 것 같아서 저는 일단 각자 생각 좀 해보자고 했습니다. 그렇게 그냥 집으로 돌아갔는데 남친에게선 장문의 톡이 와 있더라고요. 지금 빚을 갚으면 이만큼의 돈이 생기는 거고 또 그걸로 이 정도의 비용이 집을 구하고 결혼식 준비를 하고 등등의 설명이 가득했습니다. 제가 이해를 못해서 망설이는 게 아닌데 남친은 제가 계산이 안 되는 사람인 양 자기 방법이 가장 현명하다고 왜 이해를 못하냐고 자꾸 그러는 겁니다. 저는 일단 알겠으니 생각을 좀 해보자고 했어요. 남친이 너무 몰아붙이는 탓에 저도 제 나름대로 생각을 좀 정리를 해야겠다 싶었거든요. 그리고 솔직히 대출을 갚고 안 갚고의 문제보다 돈 얘기가 나오고 나서 남친의 모습이 평소 제가 아는 모습과 달랐던 게 더 크게 걸렸습니다. 평소 온화하고 착한 사람이라고 생각했기에 결혼까지 생각했던 건데 돈 얘기에 있어서는 제가 봐왔던 모습과 너무 달랐거든요. 그리고 대출 상환에 대해서도 남친의 행동이 너무 강압적으로 느껴졌습니다. 톡 까놓고 남친의 상황을 듣고 제가 먼저 대출을 갚는 게 낫겠다고 제안하는 거랑 남친이 자기 대출 먼저 갚아달라고 하는 건 엄연히 다른 느낌 아닌가요? 저는 이런저런 생각으로 고민이 많아졌죠. 결혼을 하려고 하면 남친의 계획처럼 그렇게 하는 것도 방법일 수 있겠지만 제가 분명히 그 돈에 대해선 일부만 사용하고 나머지는 돌려드릴 생각도 있다는 의사를 밝혔는데도 자기 계획을 강요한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제가 명확한 답을 주지 않았음에도 남친은 마치 우리가 그렇게 하기로 한 양 구체적인 대출 금액에 대해서도 말하더라고요. 그리고 더 황당한 건 남는 금액으로 차를 한 대 사는 게 어떻겠냐는 겁니다. 남친이나 저나 자차가 없었거든요. 어차피 회사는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됐고 굳이 차가 필요한 상황은 아니었어요. 하지만 남친은 이제 결혼하고 나면 차가 한 대 있는 게 좋다고 하면서 자꾸 차 사진을 보내거나 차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그것도 황당했죠. 제 의사와는 상관도 없이 당연하게 저런 이야기를 한다는 게요. 저는 결국 남친한테 차 살 생각 없다. 그리고 대출 갚는 것도 나는 생각 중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친은 언제까지 생각할 거냐고 왜 간단한 문제를 복잡하게 생각하냐고 하더군요.
그게 왜 간단한 문제야? 그렇잖아. 돈이 있으면 대출을 먼저 갚는 게 당연한 거지. 솔직히 내 대출도 아니잖아.
제 말에 남친은 엄청 서운해하더라고요.
어차피 결혼하면 같이 갚아야 되잖아. 네 말 진짜 서운하다. 그럼 결혼해서도 각자 생활하려고 했어? 그럴 거면 결혼을 왜 해?
아니, 내 말은 엄밀히 따지면 결혼 전 자기 대출인데 그걸 왜 내가 당연하게 갚아야 된다고 하냐고.
결혼하면 어차피 같이 갚아야 되니까. 결혼도 전에 벌써부터 네 돈 내 돈 나누는 거야? 나 진짜 섭섭해지려고 그러네.
그럼 대출은 둘째치고 차는 왜? 대중교통 잘 돼 있고 여태까지 아무 문제도 없었잖아.
돈이 없으니까 못 산 거지. 솔직히 결혼하면 한 대 정도는 있을만 하잖아.
저는 별로 내키지 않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생각해보자고 했고 결혼에 대한 이야기는 잠시 보류가 되었습니다. 남친도 저한테 몹시 서운해하고요. 그런데 며칠 뒤 일을 하는데 남친 어머님으로부터 전화가 걸려왔어요. 저는 일하다 말고 급하게 나가서 전화를 받았는데 전화를 받자마자 어머님이 화부터 내시는 겁니다.
미영아, 너 진우한테 얘기 들었는데 좀 그렇다?
네? 뭐가요, 어머니?
갑자기 돈 좀 생기니까 갑질이라도 하고 싶니?
네? 어머님은 다짜고짜 저보고 갑질이라도 하고 싶냐는 겁니다. 무슨 갑질이요, 어머님?
그렇잖아. 솔직히 진우 말처럼 그 돈으로 진우 학자금 대출 갚고 보증금 대출 갚는 게 제일 나은 방법인 거 너 모르는 거 아니잖아. 쓸데없이 이자 나가는 것보단 그게 낫지. 근데도 알겠다고 안 하고 자꾸 생각을 해보니 어쩌니 하는 거, 그거 너 지금 돈 갖고 있다고 유세 떠는 거 아니냐고.
저는 너무 황당하더라고요. 저희 부모님이 주신 돈이고 제 결혼이니까 고민을 해보겠다는데 왜 어머님이고 남친이고 자꾸 맡겨놓은 돈 달라고 하는 것처럼 구는지. 어머님, 진우 씨한테 들으셨는지 모르겠는데 저 이 돈 정말 필요하면 일부만 좀 쓰고 나머지는 부모님께 돌려드릴 생각이에요. 애초에 제가 갖고 있는 돈에서 결혼 준비할 거라고 진우 씨랑 얘기가 다 됐었고요. 갑자기 돈이 더 생겼다고 해서 달라질 게 없어요. 제 말이 끝나기도 전에 어머님은 답답하다며 화를 내시더라고요.
아, 참 답답하네. 너 어차피 진우랑 결혼할 거잖아. 돈 있으면 그걸로 빨리 대출 갚으면 되는데 뭐하러 쓸데없이 이자를 내냐고. 너는 계산이 안 돼? 그리고 기껏 준 돈을 왜 돌려줘? 딸 결혼하는 데 쓰라고 너네 엄마가 준 돈을 왜 돌려주느냐고. 미영이 너 애가 똑똑한 줄 알았더니 왜 이렇게 기본적인 계산도 안 되고 멍청하니?
저는 그 말을 듣는데 속에서 뭔가 뚝 하고 끊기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여태까지 석연치 않고 뭔가 이건 아닌데 싶던 부분이 내내 걸려 있었는데 어머님 말을 듣는 순간 확 깨달아졌다고나 할까요?
제가 왜 남친 어머님한테 계산도 안 되고 멍청하냐는 욕까지 대놓고 들어야 되나 싶더라고요. 저도 화가 나서 정색하며 말했습니다. 말 다 하셨어요? 계산도 안 되고 멍청하다고요? 어머님도 당황하며 일단 수습하려 하시더라고요.
아니, 내가 답답하니까 순간적으로 말이 나온 거야. 오죽 답답하면 그래?
어머님, 말씀이 지나치시네요. 제가 왜 어머님한테 그런 말을 들어야 되나요?
예, 내가 방금 답답하니까 그렇다고 했잖아.
도대체 뭐가 그렇게 답답하신데요?
몇 번이나 말해. 어차피 보증금이야. 나중에 돌려받을 돈이고 학자금도 이자 나오는 거 아니야. 근데 네가 말도 안 되는 고집 부리면서 돈을 주네 못 주네 간보고 있잖아.
어머님의 개똥 논리에 저도 더 이상은 못 참겠더라고요. 고집이요? 진우 씨나 어머님이나 저한테 돈 맡겨놓으셨어요? 제가 간을 본다고요? 저희 엄마 십오 년을 저 위해서 아껴가며 차곡차곡 모으신 돈이에요. 통장 보면 소액도 많고 엄마가 저 하나만 생각하며 알뜰살뜰히 모으신 귀중하고 눈물나는 돈이라고요. 근데 그걸 홀라당 어머님 아들 빚 갚는 데 쓰라고 강요 아닌 강요를 계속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돈 좀 생겼다고 간보고 갑질하고 고집 부리는 걸로 보이세요? 제가 기막혀서 따박따박 따지고 드니까 어머님도 당황해서 주춤거리시더라고요.
아니, 내 말은 너네가 결혼하기로 한 이상 그게 가장 현명한 계산법이니까.
아니요. 진짜 현명한 계산이 뭔 줄 아세요? 제가 그냥 이 결혼 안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돈이 나가야 될 이유도 없고 심지어 제가 원래 모아놓은 돈이 나갈 필요도 없으니까요.
뭐, 뭐야?
저 이 결혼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어머님도 진우 씨도 제가 생각한 거랑 너무 다르네요. 바빠서 이만 끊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남친에게 전화를 걸었죠. 방금 어머님이 나한테 전화하셨어. 그리고 나보고 계산이 안 되냐고, 계산도 안 되고 멍청하다고 그러시네.
어? 엄마가?
어, 내가 왜 이런 소리까지 들어야 돼? 결혼도 안 한 아들 여자친구한테 벌써부터 저런 소리까지 하실 정도면 결혼하고 며느리라도 되면 내가 뭔 소리를 들을까 싶네.
미안해. 엄마가 실수를 좀 한 것 같은데.
실수 아니야. 그런 말이 어떻게 실수로 나와. 어머님은 내가 당연히 그 돈을 자기 대출 갚는 데 써야 되는데 내가 안 그러고 있으니까 속에 있는 진심이 나오신 거겠지.
일단은 만나서 얘기하자. 퇴근하고.
됐어. 나 그간 생각 많이 해봤거든. 왜 자기나 어머님이나 나한테 맡겨놓은 돈 달라고 하는 것처럼 구나 싶더라고. 그래, 자기 말처럼 그 돈으로 대출 갚을 수 있어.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닌 것 같아. 내가 자기한테 분명히 그 돈 엄마가 힘들게 모으신 돈이고 내 입장에선 결혼한다고 홀랑 쓰기 그렇다. 나중에 어떻게 해서든 되돌려 드리고 싶다고 말했었어.
그리고 애초에 나는 따로 대출도 없고 결혼자금 자체도 내가 자기보다 더 많았지만 내가 더 내는 거에 대해선 전혀 불만 없었어. 자기가 모아둔 결혼자금이 별로 없는 것도 갚아야 될 돈이 있는 것도 나는 다 괜찮다고 오케이 했단 말이야. 없으면 없는 대로 시작하자고. 자기가 내 말에 미안하고 고맙다고 했었고. 근데 갑자기 내가 돈이 더 생겼다는 이유로 당연하게 그 돈까지 내놓으라고 하는 걸 보는데 자기나 어머니 말하는 현명한 계산법? 그거 나한테는 해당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자기한테만 너무 좋은 계산인 거지. 나한테는 전혀 아니잖아. 제 말에 남친도 한숨만 푹푹 내쉬더라고요.
미영아, 지금 너무 흥분한 것 같은데 우리 마음을 가라앉히고 차분하게 얘기를 좀 해보자.
아니야. 나 그동안 생각 많이 했고 결혼도 전에 자기 어머님한테 멍청이니 뭐니 소리까지 들으면서 이 결혼 해야 될 이유는 모르겠다.
그럼 헤어지자는 소리야?
각자 시간을 좀 갖자. 저는 그렇게 전화를 끊었습니다. 홧김에 쏟아내긴 했지만 솔직히 그동안 고민하면서 이게 진짜 맞는 결혼인가 생각도 많이 했거든요. 하지만 어머님 통화를 받고 나서 아, 이 결혼은 진짜 아니다 라는 확신으로 바뀌었습니다. 솔직히 남친이나 저나 여유있게 시작하는 것도 아니고 결혼하고서도 열심히 벌면서 허리띠 졸라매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걸 알면서도 남친을 사랑했기에 그 마음 하나만 믿고 결혼하겠다고 결심을 한 거고요. 하지만 이제 와서 보니 남친은 현명한 계산이니 뭐니 해대면서 제가 하는 희생이나 손해는 아주 당연하게 생각하더라고요. 저보고 계산적이니 뭐니 했지만 결국 남친이나 어머님도 철저하게 계산적으로만 저를 생각하신 것 같다는 생각에 파혼을 결심한 거죠. 그 후 남친은 미안하다고 일억은 안 써도 되니 결혼 얘기는 다시 하자고 그랬지만 저는 더 이상 그러고 싶지 않다고 분명히 말했습니다. 남친 말대로 제 여윳돈으로 대출을 청산하고 원래의 계획대로 결혼을 해도 됐겠죠. 하지만 갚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라 그 과정에서 저는 남친과 어머님이 저에게 어떻게 하는지 어떤 생각으로 대하는지를 봤다고나 할까요? 자기들에게 철저하게 이득이 되는 계산법이라면서 마치 그게 저를 위한 방법이라면서 저를 답답해하고 강요하는 그 모습을 보며 이건 아니다 싶었습니다. 결혼 후에도 이런 일이 생기면 그땐 더하면 더했지 덜하진 않을 테니까요. 저는 결국 남친에게 이별을 고하게 됐어요. 사랑해서 연애했고 헤어지게 되니 당연히 가슴도 아팠죠. 하지만 아니다 싶으면 빨리 결정을 내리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했기에 결국 파혼을 끝으로 저희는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부모님께 이 일과 제 결정에 대해서 다 말씀드렸어요. 결혼까지 생각했던 남자와 깨진 거다 보니 부모님도 저를 걱정하셨어요. 그리고 아빠가 저에게 그러시더라고요. 결혼까지 생각했던 사람과 틀어진 거니 속상한 마음도 당연할 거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런 아픔은 아물 거다. 또 참 마음 아픈 선택이다 싶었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면 오히려 참 잘한 거구나 싶은 일도 있다고. 네가 심사숙고해서 내린 결정이니만큼 네 선택을 존중한다고 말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덧붙여 그동안 혼자 고민하느라 많이 힘들었을 텐데 다른 걱정 말고 마음만 잘 추스려라. 아빠는 언제나 네 편이다 라는 말씀도 해주시더라고요. 아빠의 말씀을 듣는데 마음이 참 든든하기도 하고 또 감사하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그 남자와는 끝을 냈고 그 후 결혼 생각 없이 솔로로 잘 지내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아빠 말대로 그냥 그때 결혼하지 않았던 게 잘한 것 같다는 생각은 종종 들어요. 친아빠 이상으로 저에게 따뜻한 애정과 사랑을 주신 아빠, 그리고 늘 저를 믿어주고 바다처럼 넓은 사랑을 주시는 엄마. 앞으로 효도하며 부모님과 행복하게 잘 살고 싶네요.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